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집에 갈 거예요.
<laughs> 이거 혹시 오비예요? 와! <laughs> 오비만 아니면 되잖아요. 공 오늘 몇 개 잃어버리셨어요? 다섯 개. <laughs> 100만 넘지 맙시다. 됐다.
됐다. 어디로 가니? 이거 진짜 개미지옥이라니까요?
<laughs> 뭘 해도 얄미운가 봐요, 이제. 뭘 해도. 우리 채널 이름을 진흙탕으로 바꿀까 봐요.
장갑 벗을 때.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 <laughs> 아, 근데 스윙 안 좋다, 지금. 여기서 너무 그 어깨가 안 돌아가고요. 뭐 팔로 들어서 이제 이렇게 처지는 거야.
여기서 쳐져서 내려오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골프를 친구들이랑 다니다 보면 지금 제 나이 때 친구들은 거의 다 결혼을 했고 사회생활을 하니까 시간 맞춰서 같이 가기가 어려워서 항상 최대한 가까운 곳 이런 데만 가게 돼요.
아, 맞아.
멀리는 잘 못 가요.
와, 어째 정신없게 전반 끝났네요. <laughs> 진짜 정신 하나도 없어.
아, 후반에 느낌이 지금 점점 잘 치셔서 못 따라잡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일해서 아직 불편하시죠?
아, 이라서. 아, 그럼요.
<laughs> 아직 불편하셔.
저는 남 앞에서 코를 풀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저도 그런데. 네. 아니, 초등학교 때 화장실도 집에 가서 왔다 왔어요.
남 앞에서 코를 풀어본 적 없대. 너무 웃기다. 제가 이상한 사람 되네요, 갑자기.
아니, 지금 하시 터치.
와, 날씨 너무, 이제 감사하다, 이 정도면.
이제 딱 이 정도면 감사하죠.
그쵸, 그쵸.
네.
네. 못 잡고 있다, 못 잡았어. 나 바로 앞에 있어요.
아, 나 저기 있는데 내 공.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러면 봐. 이거 후반에.
<laughs>
우와. 괜찮다. 오, 올라갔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 또 들어요, 자꾸.
어? 지금 여기 왼발 오르막이라 찍을까봐 들어서.
네. 네. 이렇게 드는 거야. 네. 그런가?
저도 방금 유틸 찍을까봐.
똑같이 갔네, 또, 저번에랑.
아, 저번에도 이렇게 쳤어요.
저번에도 저기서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겁나 오르막이다. 아, 힘들어. 아, 왼쪽. 내려와. 아, 진짜. 아, 너무 막, 덜 갔어. 잘했다. 오. 아, 내려와.
안 돼. 너무 약해.
아!
너무 약해. 좋다.
아, 안 됐다.
아, 오케이.
아.
<laughs> 와, 진짜 아깝다. 뭐지?
저 더블, 예.
4번. 똑같죠?
너무 똑같이 가는데?
<laughs> 난 폰.
뭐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내리막 파포고요. 해저드 쪽이요.
아하. 되게 멀어 보이는데. 아, 너무 오른쪽 같다. 아,
저는 살아있기를. 그 동생이랑 치신 거 보면 잘 살아있던데.
제발. <laughs> 응?
난데 없으면 또 가야죠.
아, 오늘 또 쿨하게 가시는 거예요?
쿨하게 가야죠. 가야죠.
<laughs> 오늘 공을 굉장히 쉽게 노력하지 않으세요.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고.
예.
샷, 아, 벙커까지 가네요? 오, 다 왔다.
조금 잘 갔다. Nice on!
Nice. On 됐어, on 됐어. 나이스.
와, 열렸다. 벙커 안 된다.
어? 어? 어디 갔어? 공이 안 보입니다.
아, 골프 너무 어렵네요.
잘 갔어요?
벙커.
아, 쉽지 않아.
이거 너무 못 치는 거 나오면 안 되는데.
너무 못 쳐서 지금 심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저 저번 주에 저희 모임에서 대회했는데 2등 했는데. 와.
못 치는 거 내보내고 핸디 달라 그러세요.
아니, 그린이 웬만하면 다 2단이구나.
네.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
아, 여기 벙커는 또 깊네요. 아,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너무 센가? 내려와라. 이야, 이러면. 좋다. 좋다. 어? 나이스.
우와! 이렇게 해요?
이야, 아쉽네요.
안 나, 안 나, 안 나! <laughs> 내리막 쭉 예상됩니다.
아쉽네요.
오! 헉, 잘했다. 와, 이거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펫이 너무 좋았어요. 감이 좋으신 건가?
감이 없다가 생기는 게 더 싫어요. <laughs> 갑자기 왜 생겨? 아, 우리 큰일이다.
제가 큰일이네요.
우리의 꿈은 날아갔어. 93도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지금 100 어떻게 해요? <laughs> 100 넘나 안 넘나 그 싸움하고 있는데.
100만 넘지 맙시다.
이야, 여기서 세타를.
여기서. 본대로 가셨나? 됐다. 세게 치는 게 낫다.
어디로 가니?
이거 왼쪽 좀 보시지 않았어요?
맞아요.
근데 어떻게 오른쪽을 이렇게 해요?
터진 거죠?
아, 이상하게 봤네요, 자꾸. 감사합니다.
두드러 팬다 그러잖아요.
<laughs> 저기 치기 지금 어려운 걸 떨어졌네.
예.
나무를 어떻게 하지?
나무를 알아서 피해 볼게요.
나무. <laughs> 넘기긴 했다.
아, 이거 너무 왼쪽이다. 똑같은 데로 갔네. 내가 더 멀다.
나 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셨다. 잘했다. 너무 많이 봤다. 아, 너무 세게 쳤다.
좋다. 오,
아, 너무 세게 쳤다. <gasps> 어! 아, 오케이. 보기.
나이스.
아, 막았다, 막았다.
오,
아, 진짜. 막았어, 막았어.
못 넣으실 줄 알았는데.
아, 그죠?
네.
<laughs> 다.
파, 오늘 첫 파죠, 저거.
저요? 앞에 있었어.
앞에 있었나?
마지막 두 홀을 파했어.
아.
파, 여기서 하실 거죠?
응?
여기서 파할 수 있잖아요.
왜?
<laughs> 그린만 올리시면 돼요.
그게 문제예요.
그린에만 올리자.
그린만 올리면 되는데 오늘 샷에 전체적으로 자신감이 없으니까.
맞아, 맞아, 저도. util 이런 거 좀 잡아보세요. 우와! 우와!
컸네.
우와! 우와! 버디 하시겠다. 와, 나이스. 잘 맞는데?
Nice on.
근데 이것도 큰가?
둘 다 컸네.
아, 나는 괜찮아요. <laughs> 나는 괜찮대.
<laughs> 점점 여유를 찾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에 아이언 좋았어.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
없나?
좀 크셨어. 어? 나도 많이 컸네. 아, 건진님 거 내려왔다.
어?
약간. 아니야, 아니야, 짧아.
너무 좁다. 걸렸어, 여기.
아, 너무 많이 봤다.
아니, 맞아요.
안 휘어.
아, 저기서부터 휘는디?
안 돼. 뭐야, 정말.
튀었다.
<laughs> 공이 튀었어.
오, 튀었다. 너무 약해.
아, 진짜 바보.
문 댔어.
아, 안 돼, 안 돼.
그만.
안 된다, 이거. 아니, 포신 이제 사라졌다.
큰일 났다. 이제 퍼터도 안 된다.
포신 퇴근했다. <laughs>
나이스.
네, 감사합니다. 거기, 아, one on 그렇게 해놓고, 특히 어떤 퍼터가 후반에서 갑자기 다른 신 올 거예요?
그럼 다른 신이 오세요. 괜찮아요. 뭐 드라이버 신이 오든가 아이언 신이 오든가.
뭐라가 오려나? 뭐가 오려나? <laughs> 맞아, 맞아.
방금 아이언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laughs> 되게 긍정적이세요.
그럼요.
긍정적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 <laughs> 오!
우와!
<laughs>
오른쪽 해저드죠? 공이 오늘 5개째인가.
해저드만 골라서 오비만 아니면 되잖아요. 우리 건전님 집에 가고 싶...
집에 진짜 가고 싶네요.
삭제 요청하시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요.
<laughs> 그럼.
못 칠 수 있죠. 선수도 아니고.
그러니까요. 그 마인드가 진짜 제가 배워야 돼요.
예. 한 번에 는다 그랬어요. 조금씩 늘지 않는다.
아니, 늘었다가 다시 백 스텝 하니까 그게 열받네.
이거 올라갈 때 두 스텝 올라가면 되죠.
아, 좋다. 어?
어?
들어오지 않을까? 이거 혹시 오비예요? 와! <laughs> 오비만 아니면 되잖아요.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죠?
아, 첫 오비가 나왔어.
저는 해저드인데.
건진이 좋아하신다.
나이스! 저는 방송인이신가?
천재네, 천재, 제가. 몇 번째지?
지금 회원님은 네 번째 타시.
하, 미쳤다. 네 번째.
저는 쏘겠습니다.
<coughs> 아, 왜 이렇게 오른쪽 가? 어?
괜찮아요.
길, 길, 길.
있어요.
공 오늘 몇 개 잃어버리셨어요? 다섯 개, 다섯 개. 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와.
어? 왼쪽으로 튀었네.
괜찮아, 괜찮아. 있어요. <laughs> 우리 말수 없어서. <laughs> 우리 말수가 확 줄어들었어요. 우리 분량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아, 언덕을 또 넘겨야 되잖아.
그래야지.
아, 너무 감겼다.
올라갔다 그래.
안 돼. 택도 없어.
근데 그린이 너무 어려울 건데, 저기.
네. 어, 잘했다. 어. 아, 약하다.
많이 세게 쳐야 되는데.
약하다. 아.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막았다. <laughs> 아니, 그래봤자. 나, 뭐지, 나? 더블, 더블. <laughs> 좋다. 더블하고 이렇게 좋을 수가. <laughs> 버신! 오, 아직 살아있다. 더블, 뭐지?
파요.
오! 맞다. 잡았네. 많이 잡았다.
아, 잡았다. 좋다.
많이 잡았다. 오. 우리 채널 이름을 진흙탕으로 바꿀까 봐요.
장갑 벗을 때
<laughs> 우드까지 안 맞으면 멘붕인데.
집에 갈 거예요.
<laughs> <laughs> 이번에 진짜 잘 치길 바랬어요. <laughs> 죽진 않았죠?
네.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이거. 아, 우드도 안 따라주시면 어떡하지? 어, 거리.
근데 오늘 쪼쟁님이 잘 쳤으면
응.
제가 더 못 쳤을 것 같아요.
더. 어, 진짜요?
네.
다행이다.
네.
다행이다. 우리 구독자님 편한 게 저는 1등이니까.
갑자기 아까랑 말이 틀리신데?
<laughs> 맞춰드리길 잘했다. 작전 성공. <laughs>
끄덕끄덕.
아, 진짜. 오른쪽 가.
괜찮아요.
네. 여러분, 여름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여름이라고 감기 안 걸리는 게 아니야. 에어컨 바람 쐬다가 감기 걸렸어요, 지금.
오케이.
뭘.
잘했다.
뭘.
Nice. Nice.
좋다. 핀발.
잘 갔다.
들어갔다.
와, 아, 굴러, 굴러.
올라가. 굴렀어.
그렇지.
어?
나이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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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하자.
잠깐만.
버디하자.
1억이 있다고? 갑자기?
<laughs> 우리 건진님, 어떡해.
너무 잘 붙였는데?
아, 이게 약간, 벤트가 약간 대가리, 그죠?
와.
아, 대가리 깠어. 할 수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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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했다.
최선이. 아니, 거기는 내려가면 안 된다.
아니야, 최선이었어.
저기요.
최선이었어. 안 돼! 잘했다.
와, 아예 없네?
근처라도, 아, 너무 많이 봤나?
이렇게 갈 줄 알았어요.
어? 이렇게 태워?
오, 안 굴르네요.
아, 안 굴러요.
해가 졌어.
으악! 으악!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한 바퀴. Nice par.
나이스 파. 버디 펫은 지나가게 쳐야죠.
버디 오늘 안 나오려나 보다.
하, 이걸 어떡하나.
언니 잘 봐주셨는데. 에, 아깝다. 공진당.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요. 이 파파파 해도 95야? 하, 진짜. 몸 너무 맞췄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안 돼! 이렇게. 벙커 전. 지금 파파파 해도 95예요, 저는. 지금 <laughs> 100개, 100개, 100개 안 넘기로 해요.
그럼 전 100개 넘었네요.
아, 괜찮아요?
아유, 어깨가 푹푹 나가네요.
오, concede. 오,
와, 이것도 기네요. 아니, 이거 넣어야죠.
오케이요.
안 걸려요.
오케이. 아니, 이런 건 넣으시니까, 당연히.
안 걸.
아, 안 돼.
잘 쳤어요. 엄청 잘 쳤어요.
감사합니다. 와, 안 들어간 줄 알았어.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드디어. 아, 이렇게 되면은 95도 힘들겠다. 헉, 와, 완전 나이스 샷. 와, 내 기도가 통했네.
길었나?
제가 얼마나 잘 치길 바라고 했는지 알아요, 뒤에서?
이기고 있으니까 잘 치길 바랬죠.
<laughs> 제발 잘 쳐 죽어라. 마지막에 버디하면 그림 나오는 거잖아요.
오, 잘 쳤다. Nice on.
와, 비슷해, 비슷해.
이게 진짜 개미지옥이라니까요?
<laughs> 이번에 진짜 잘 맞았어. 완전 똑바로 갔죠? 와, 우리 진짜 똑같아.
오! 오!
이거 진짜 개미지옥이다. <laughs> 이거 진짜 개미. 포토 싸움이다, 포토 싸움.
자꾸 기분이 나쁠라 그러네. 이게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기분이 더럽다 그러셨어요, 지금? 이때까지 못 친 건 이걸로 다 만회할 수 있어요, 우리. 넣으면.
너무 어려운데?
경사가. 잘했다. 잘했다.
아, 더 봤어야 돼?
아, 아깝다. 아, 많이 흘러.
이거 파도 힘들겠는데?
근데 내리막 아니었던 것 같아. 어? 너무 많이 쳤다. 나는. 안 돼! 안 돼. 똑같이 갔어.
이게 진짜 개미지옥이라니까요?
<laughs> 됐다. Nice par. Nice par.
감사합니다.
됐다.
나이스.
야! <laughs> 너무 크게. 야! 야! 야, 임마! 어? 좋다, 좋다.
아, 내가 두타 차.
좋다, 차.
근데 내 타 차죠, 이제.
핸디 안 오셨으면은 약간 가능성 있는데, 그죠?
아, 그런 상상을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쿨하게 가야지.
그런 상상하고 싶지 않대.
예.
97. 파마해도 97이야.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Good shot.
떨어지는 게 안 보이지?
어? 막창 같다고?
그쵸?
너무 잘 맞았어요. 기분은 좋으시겠다.
네.
<laughs> 좋아.
이것도 넘어가진 않겠지.
아, 그래도 덜 맞아서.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이건 가운데 있다.
Nice. Nice, nice. 잘 갔다. 저건 좋다.
아, 처음 공이 아쉽네요.
아, 저 오늘 하나 잃어버렸네. 아, 오비 나서?
진짜요?
네.
아,
<laughs> 6개 잃어버렸어.
7개, 이거 7개, 7개, 7개.
7개, 7개. 아, 미치겠다.
아, Good shot.
아, 넘어가겠지? 나이스.
Nice.
와.
확인 사살.
<laughs> 뭘 해도 얄미운가 봐요, 이제. 뭘 해도. <laughs> 네.
마지막 홀 화이팅입니다. 아이씨.
아, 좀 짧다.
Good shot.
조금 덜 맞았다. 그래도 3 on 할 수 있겠지? 아, 안 돼. <laughs> 이 말수가 없으시죠, 이제. 이거 괜찮아요.
이거는 괜찮아요. 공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근데 많이 <laughs> 치셨어, 지금.
말수가 점점 없어지네요.
<laughs> 아니, 그 많은 공들이 다. 우드가 지금 다 오른쪽 가세요. 그죠?
그쵸?
칠 때마다.
예. 네.
팔이 안 따라오나 봐.
잘 쳤다.
아, 조금 왼쪽.
아, 큰가?
아, 나 컸어.
아, 나쁘지 않네요.
<laughs> 컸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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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Nice! <laughs> Nice, nice, nice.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짧다. 아, 아이, 기, 스.
오케이.
들었다. 와, 나이스. 나이스 파 아니에요?
수고하셨습니다. 보기요.
보기예요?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카트로 이동할게요. 아, 힘들었다. 이렇게 힘들 수가.
와, 오늘 왜 이렇게 힘들었지?
보기로 마무리?
보기로 마무리.
와, 100개 넘었겠다.
넘었죠? 넘었을 거예요.
진짜로.
딱 100이네. 에라이.
에라이야.
한타만 줄일걸.
아, 그러면 우리 두 타 핸디를, 아, 이렇게 되면, 아, 진짜 아슬아슬하게 끝난다.
두 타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 <laughs> 짠! 이렇게 비비드 쪼쟁과 트라이브와 함께했던 구독자 이벤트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낯빛이 많이 어두워지셨...
아, 타서 그래요. 타서.
아, 그래요?
예.
<laughs> 울고 계신 거 아니죠?
아, 집에 가서 올 거예요.
<laughs> 아니, 우리 구독자님 너무 더운 날 이렇게 같이 고생해 주셨고요.
네.
좀 즐거우셨나요? 어떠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고요.
네.
근데 못 쳐서
아, 저도 못 쳤어요.
그 퍼터를 보는 순간 꼭 이겨야겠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그래서 안타깝게 오늘도 저의 제스타임 퍼터를 우리 구독자님께 전달하기 실패! 우리 비비드 쪼쟁에 나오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사은품이 있어요.
아, 그래.
자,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퍼터를 너무너무 잘하시지만 가끔 퍼신이 도망가시잖아요. 이 캠라이너라고 퍼터를 조금 더 안정감 있게 할 수 있는 그, 아시죠?
네.
볼 라이너. 그거고, 요거는 남자분들 좋아하시는 머니 클립이에요.
아, 꼭 필요하죠.
네, 요거 또 예쁜 제스타임에서 협찬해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골프 다니시거나 일 다니실 때 들고 다니시는 파우치, 제스타임 파우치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전혀 예상 못했는데, 이건.
약간 내 말투가 이렇게 항상 <laughs> 억양이 없으셔가지고 영혼이 좀 없어 보이시는데 굉장히 즐거우신 거 맞죠?
그쵸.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네, 즐거워요. 엄청 즐거워요.
지금 굉장히 <laughs>
되게 자연스럽게 잘 챙기시는데. 그쵸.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껴서 가면 되죠.
너무 잘 어울리시고요.
일수 가방 같이.
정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200대 1 경쟁률을 뚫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행운이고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 다음 출연하실 구독자님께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멘탈 관리를 확실히 하시고 오셔야 돼요.
왜죠?
뭔가 짜여진 각본이라는 <laughs> 골프가 처음에 일부러 못 치시는 것 같고 막 그런데, 근데 오시면 너무 즐거우니까 꼭 오셔서 같이 한번 쳐보시길 바랍니다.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처음에 후하게 핸디까지 주셨는데, 아쉽게도 또 이렇게 또 <laughs> 마무리가.
제가 받았어야 되나요?
<laughs> 이건 절대 짜여진 각도가 아니었고요. 제가 또 너무 고수님이 오셨을까봐 이렇게 했던 건데 너무 즐겁게 저도 라운드를 했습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비비드쪼쟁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